아, 와이파이 왜 이렇게 안 돼? 나 데이터도 없는데. 아.
그치? 이 와이파이 좀 느리지? 기다려봐. 내가 스팟 줄게. 됐어. 이제 해봐.
어, 된다. 아싸, 게이득. 너 데이터 무제한이야?
아니, 나 무제한 아닌데?
그럼 너 뭐야?
나? 유스잖아.
데이터가 학업을 방해해서는 안 되니까 유스에게 제공되는 특별한 요금제, 최대 육십 기가바이트 데이터 추가 제공으로 데이터 잔뜩 사용하기. 강의 듣는 친구도, 썸 타는 친구도, 영상 보는 친구도 이십 대니까 유스니까.
너도 유쓰 할래?
아, 덥다. 이거 마셔. 아, 웬일이야. Thank you. 이거 얼마야? 응, 공짜야. 어, 비켜봐. 어, 너 뭐야? 어디 여행 가? 응, 나 빠지 가려고. 빠지? 요즘 성수기라 좀 비싸지 않아? 난 공짜거든. 헐, 너 왜 공짜야? 나? 유스잖아.
더운 여름 던킨 자두쿨라타와 달콤함에 빠지다. 시원한 빠지에서 더위와는 바이바이. 너도 뜨끈뜨끈 혜택에 빠져봐.
너도 유쓰 할래?
얘들아, 케이크 왔다. 우와.
오늘 생일 누구야?
난 아닌데? 너야?
나도 아닌데? 너야?
응, 나도 아닌데? 너야?
유스라면 매달 이십 일이 생일이야.
유스야, 생일 축하해!
재학생도 휴학생도 취준생도 이십 대라면 매달 이십 일이 생일에 선물이 빠질 수 없겠지? 스노우 브이아이피 삼 개월권 지급, 배틀그라운드 유스 전용 아이템 증정, 제주 프라이빗 독채 숙박권 이벤트. 유플러스의 혜택은 끝이 없으니까.